아, 내려가서 가재를 잡아보재. <laughs> 아, 우리가, 우리가 본격 소개 방송이긴 한데 거의 야생 방송으로 바뀌고 있어요, 여러분. 어? 뭐라고? 어? 잡아, 빨리 뭔가. 예? 가재는 진짜 어렸을 때 잡았지 요즘에 무서워서 뭐 잡겠습니까, 여러분?
있을 수 있어.
가재가 있을 수 있죠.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물을 모아놨을까?
너무 깨끗하면 또 없을 수도 있어.
아니야, 가재가 있을 수 있어요. 돌을, 돌을 열어야 돼. 그치, 돌을 뒤집어 보세요. 여러분, 가재를 잡아보겠습니다. 물이 그렇게 가재가 깨끗한 물에 안 살더라고요. 아닌가? 깨끗한 물에 사나? 가재를 한번 그럼 찾아볼게요. 여러분, 가재를 다시 한번 그러면 찾아볼게요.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세팅이 언제 했는지 몰라가지고 이거 별, 돌을 다 세팅을 한지 다 얼마 안 된 거거든요. 음, 가재 한번 뒤지고 있습니다. 저도 가재를 한번 찾아볼게요. 갑자기 야생, 야생 방송이 됐네. 오, 형 이거 뭐야? 오!
뭐가 있어?
이게 뭐야? 소라야 고동이야 뭐야? 여러분 보이십니까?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? 봤지?
어이씨.
오, 대박. 야. 오, 대박. 예, 하도, 하도 자연에 안 나왔나봐요. 그러면 가재도 존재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지금 여러분. 지금 생명체를 발견했어요. 마치 화성에서 물 발견, 이거 아닙니까? 예, 달에서 물 발견한 흔적처럼 가재의 흔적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재가 원래 한, 한 두 개 뒤집으면 나오거든요. 옛날 기억상. 음, 가재가 원래 한 두 개 뒤집으면 나오는데. 어. 가재 가짜도 안 보이네요. 어? 뭐지 이거? 어, 이거 아닌데? 어, 뭐야 이거? 어, 뭐야? 아니, 뭐 돌에 뭐 이렇게 붙어있어. 아니, 난 뭔가 했어 이거. 돌이네요. 돌에 돌이 붙어있네요, 여러분. 뭡니까 이거? 예? 뭐, 난 뭐 가재 쬐끄만 거 붙어있는 줄 알았어요. 형, 가재 흙탕물로 만들면 가재가 안 보이죠, 형. 여기, 여기 겁나 붙어있네. 이 뭐야 이거? 얘도 살아있는 거네? 맞네? 얘는 진짜 살아있는 거잖아요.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살아있는 거 보이시죠? 네, 안에 살아있네요. 이거 거의 자연탐구 시간인데. <laughs> 여러분. 네, 이건 살아있는 거니.
가재가 새끼 같은 게 보이는데?
어디가?
뭐가 움직였어.
뭐 움직였다고요?
응.
그래, 이렇게 흙탕물을 만들어 놓으면 안 돼. 안 보여.
있을 것 같아.
가재가 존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너무 큰 물 만들어놨는데?
그냥 이렇게 하면 딱 움직이는 게 딱 나올 수 있어.
형, 가재 잡아봤어요?
응.
어? 너 옛날에 잡아봤지?
어, 옛날에.
이게 가재랑 생선이랑 섞어, 고기랑 섞어 놓으면 가재가 고기 다 잡아먹잖아. 옛날에 내가 어항에 그 갖다 줬는데요. 다 잡아먹는다고 아주머니가 못 쓴다고 했어요. 갑자기 소개해드리다가 오늘 또 이렇게 한참 우리나라에 또 가, 소개시켜드리게 됐네. 아, 너무 흐려졌어요, 물이. 좀 위로 살짝 이동해 볼게요. 네? 위로 살짝 이동해서. 오오오 오. 아, 물이 말라서 그런가요? 근데 저런 거 살면 어디 살지 않을까? 아니네. 어? 이건 너무 크다, 그죠? 저기는 숨어있지 않겠죠? 음. 여기 이런 데 숨어있으려나? 이거 돌 엄청 큰 거 보이시죠? 아. 아까 근데 뭐 움직이 움직였어요? 어? 그래? 어? 쬐까만 거 있다고? 있었다고요? <laughs> 뭐가 움직였대요. 가봅시다, 여러분. 오씨. 움직였다고 하니까 갑자기 이십일 세기 소년, 뭐 미래소년 코난 이런 느낌이네요. 오, 여기는 살짝 깊어지는 웅덩이야. 그죠? 오? 저 뭐야, 뭐 움직였지? 뭐가 움직였는데? 오, 씨, 장난 아닙니다. 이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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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. 이동, 이동. 오, 죽을 뻔했어요. 여기 근데 뭐가, 오, 뭐 있네요?
뭐 있지 않아?
오! 뭐 있어, 뭐 있어.
뭐 있지?
아니, 이거, 고기, 고기.
고기가 있어?
고기, 여기, 여기. 여러분 안 보이실 거예요. 뭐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?
어, 고기네.
고기죠?
응, 가재도 있겠네.
그지? 왜
응.
이렇게 오늘 뿌옇지? 없는데, 고기가 있는데?
응.
어디 갔어? 아까 있던 거?
구멍으로 들어갔어.
공어 돌았다고요?
저 돌 치워봐, 이거.
돌을 치워보라고요?
어, 이거 조그만 거.
어떤 거? 이거?
아니, 그거 앞에 거.
이거?
어.
여기 들어갔다고? 잠깐만요.
그거 나오지 않을까? 구멍 치우면?
꿈쩍도 안 하는데요?
아, 이거는, 이거는 있네. 고동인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소라. 소란지 이런 건 있어요. 아까 근데 신기했어. 그지? 고기가 있다는, 오, 고기 돌아다녔어. 총알같이 고기가 돌아다녔습니다. 여러분. 역시 물이 있어야 생명의 흔적이 있네요. 그러니까 맨날 그 화성에서 물 탐사 막 이러잖아요. 오, 야, 야, 너 왜 쓰러질라 그래? 얘 약간, 이게 보이시죠? 쓰러질라 그래서 제가 빠져, 제가 건져서 약간 이쪽으로 이동을 시켜주겠습니다. 오, 야, 왜래, 왜래, 왜래. 이렇게 있어. 오호. 이거 제 잘못인가요? 예. 나무 막대기로. 오, 물고기가 이동했죠. 대박 사건. 고기가 있었다니. 네, 이, 오, 이 쬐끄만 물에 이 새끼손가락 요만한 것도 물고기가 있고요. 완전 쬐끄만 물고기 있죠. 요만한 거. 요만한 것도 막 물고기가 왔다 갔다 해요. 음. 갑자기 <laughs> 여러분, 여러분, 우리나라 거의 산, 갑자기 여러분, 산탐사가 됐네요. 여기 누가 물을 모아놓고 많이 이렇게 뭘 이렇게 놀았었나 봐. 어? 마실 나오신 분들이. <laughs> 이렇게, 아니, 지금 오랜만에 <laughs> 제가 지금 여기, 예, 아, 깜짝 놀랐네요. 예. 야생. 예, 오늘 소개는 뭐 야생으로 하시죠, 그러면 뭐. 아, 이런 거, 이런 거 많아요. 뭐야? 이거. 이거 뭐, 그 소란지 고동인지 있잖아요. 이거는 많이 있네요. 음. 여기도 있고. 음, 여기도 있어요. 근데 이제 고기는 되게 이제 없고 물이 많이 말라서, 예, 가재 못 잡은 건 아쉽지만, 하, 가재는, 가재는 안녕. <laughs> 여러분. 다음에 낚시나 이런 거 할 때도 <laughs> 열심히 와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형님, 일로 가시죠. 네. 형님, 인사해주세요. 방송인들에게. 여러분, 바이!